보리 맥자, 추수 추자, 보리를 추수하고 난 이후에 그냥 지나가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를 지내라, 그 말씀입니다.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은 목사님이 어렸을 때는 농사를 지었습니다. 봄에는 보리 농사를 지었어요. 보리 농사를 짓고 그 보리를 추수하고 난 다음에 이제 지금쯤은 이제 벼를 심었습니다. 모내기를 한 그런 때죠, 지금은. 그리고는 이제 가을이 되면은 이 모내기 한 것이 벼가 자라서 나중에 이제 추수를 하게 되죠. 그러면 그때는 또 추수감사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농경사회에서는 그렇게 농사를 짓고 감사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주일을 지키라고 했지만, 도시에서는 농사를 짓지 않으니까 상반기 동안 먹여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입을 것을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삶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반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죠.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큰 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감사에 대해서는 아주 특별한 표현을 쓰셨는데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항상 감사하고 쉬지 말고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근데 여러분, 항상 쉬지 않고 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호흡이죠. 호흡. 호흡은 만약에 오늘 한 번 하고 내일 한 번 하면 죽어요. 호흡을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 호흡과 같이 항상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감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가 감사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습니다. 성도가 기뻐하지 않고 항상 기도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지 않으면 보십시오, 죽어 있습니다. 늘 그 입에서 불평하고 원망만 하고 있으면은 옆에 가면은 늘 죽음의 그림자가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늘 감사하고 찬송하는 성도 곁에 가면 힘이 나죠. 그러면 우리 주변에 늘 감사하고 찬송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늘 감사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찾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 개인 개인 모두가 다 쉬지 않고 늘 모든 일에 있어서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고로 잘 산 사람은 누구일 것 같습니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처럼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권력을 가지고 세상을 호령을 하면은 가장 잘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은 삼성그룹과 같은 곳에 회장이 되는 것이 가장 잘 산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은 BTS와 같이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알아주는 그런 인기 있는 가수가 되면은 잘 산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늘 감사하는 인생이 가장 성공한 인생이고 가장 잘 산 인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키셨죠. 광야 40년 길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훈련시킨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죠. 그래서 노예 근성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노예 근성. 노예 근성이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하면 불평과 원망을 정말 잘 찾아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주고 하나님께서 입을 것을 주고 집을 주어도 이상하게 그 속에서 눈을 아주 예리하게 떠서 불평거리를 찾아내요. 아까 목사님 그랬죠. 불평을 자꾸 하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그 영적으로 죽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근성이 있어서 먹을 음식, 입을 옷, 살 집이 있어도 마음속에 맺힌 한이 있어서 분노가 있고 반항심이 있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서 늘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이런 성도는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가도 그 가나안 땅에 정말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집에 살도록 해주어도 뭘 하냐면은 불평하고 원망거리를 너무나도 쉽게 잘 찾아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길을 걸어가면서 일상에서 감사할 수 있는 훈련을 시켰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서 광야 40년 길 동안 만나를 먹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매일매일 하나님 먹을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훈련시켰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얼마나 그 광야 사막이 뜨겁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을 하늘에 쫙 구름을 펼쳐가지고 시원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게 하셨어요. 저녁이 되면은 그 구름 기둥, 하늘을 가득 덮고 있는 구름 기둥 속에 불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막은요, 그 광야는 밤이 되면은 되게 추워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따뜻한 걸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오늘 밤에도 따뜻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활 속에서 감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10년을 걸었는데 신발이 닳아지지 않도록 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신을 수 있는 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입고 있는 이 옷이 20년, 30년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옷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떨 때 목이 마르면은 하나님께서 반석을 쪼개어서 강물이 펑펑 솟아나게 하셔서 300만 명 정도 되는 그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물을 마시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즉 일상에서 감사하는 훈련을 하나님께서 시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 하나님께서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하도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아니 만나를 먹으면서 이게 뭐가 맛이 있냐고, 저는 목사님은 만나를 한번 좀 먹어보고 싶어요. 만나, 얼마나 만났으면 이름을 만나라고 지었겠습니까? 만나, 그 뜻은 이것이 무엇인가 그런 의미인데요. 하도 불평을 많이 하니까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한번 잠시 거두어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그동안에 이 광야길 걸어가는 동안에 광야길에는요 뭐가 있냐면 전갈이 숨어 있고 불뱀들이 숨어 있습니다. 근데 한 명도 그 광야길 걸어가는 동안에 전갈에 쏘인 사람도 없고 불뱀에 물린 적도 없었는데, 하도 불평하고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살짝 도움의 손길을 거두어 가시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원래대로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광야에 불뱀들이 나왔어요. 불뱀들이 나와서 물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불평하고 원망을 잘하는 성도는요, 마귀에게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뱀에게 물린다고요. 뱀에게 딱 물리면은 그 다음부터 중독이 돼가지고 늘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아니까 하나님께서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40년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불평과 원망은 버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성도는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에게 딱 물려가지고 어디를 가도 불평거리 찾아내고 원망거리 찾아내는 전문가가 됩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단의 조치를 취하셨는데요. 너희가 1년에 반드시 3번 나를 만나러 와라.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3번 찾아오게 하셨는데 그 3번 반드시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 세 가지 절기가 연초의 무교절 또는 유월절이라고 그러죠. 중간에 오늘 지키는 맥추절 또는 칠칠절, 오순절, 그리고 연말에 가서 지키는 수장절 또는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그러죠. 이 세 절기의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곱씹어 보면서 따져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이 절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연초에 감사하고 연중에 감사하고 연말에 감사하고 1년 내내 하나님 앞에 감사하도록 하는 조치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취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늘 감사하는 성도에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분이 계실 겁니다. 사업이 어려워서 힘들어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물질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번에 시험 치렀는데 우리 애기들, 학생들 시험을 못 봐가지고 막 아파하는 이런 성도도, 우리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문제만 보면서, 이 어려움만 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하고 실망하고 손을 툭 늘어뜨려 버리고 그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한번 한 항목, 두 항목 한번 곱씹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들에게 감사하라고 명령을 하셨냐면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기뻐하셔서 가슴에 안고 어쩔 줄 몰라 하시면서 그 길 가운데 놀라운 길들을 인도를 해가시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성도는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어떨 때는 대적까지 하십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성도는 마귀에게 물리게 된다고요.
자, 시편 69편 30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시작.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소 또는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린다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노래하고 감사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를 하나님께서 더욱더욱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불평 원망할 겁니까? 감사할 겁니까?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면서 사는 인생이 최고의 인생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를 얼마나 기뻐하시냐면은 왕 외에 다른 신에게 만약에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고 도장을 찍었습니다. 왕의 도장을 딱 찍었습니다. 누구를 죽이기 위한 것이냐면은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것이죠. 다니엘 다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전혀 주눅이 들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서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 앞에 딱 무릎을 꿇고 앉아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무엇을 감사했겠습니까? 하나님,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포로로 끌려왔었는데 이 바벨론의 국무총리의 자리까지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께 제가 기도하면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 이제 제 인생을 여기에서 마무리합니다. 천국에서 하나님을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죽음 앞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낼 수 있는 성도는요, 정말 대단한 성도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불평 원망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조건을 찾아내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십니까? 그 사자굴에 다니엘이 딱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성도 아닙니까? 죽음 앞에서도 감사를 할 수 있는 성도, 하나님께 딱 감사 안으셨습니다. 사자의 입에는 작가를 딱 채우셨죠. 사자가 다니엘을 먹지 못하도록 딱 막아버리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날 다니엘을 건져내었죠. 그리고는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식구들까지 전부 다 사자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성도는 원수도 이길 수 있도록, 죽음 앞에서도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아이들이 불평과 원망해야 되는 그 순간에도 감사의 조건을 찾아낼 수 있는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기를 바라고요. 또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바울과 실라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종을 만나서 귀신을 쫓아내어 주었습니다. 얼마나 잘한 것입니까? 복음을 전해 주었죠. 근데 그것 때문에 잡혀가서 채찍에 맞았습니다. 옷이 다 찢어지고 온몸에 피투성이가 되고 손과 발이 묶여가지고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 같으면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내가 다른 것 한 것도 아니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잡혔는데 나를 이렇게 대우하시면 안 되죠. 불평하고 원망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야, 이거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감사의 조건을 찾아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나를 위해서 너희가 의를 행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크다라는 이 말씀이 떠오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하나님, 자격도 없는 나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시다가 이렇게 매맞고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에 되어서 감옥에 갇히게 해주신 하나님, 이 은혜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찾아낼 수 없는 감사의 조건을 거기에서 찾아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감사하다 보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막 노래하기 시작해서 찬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서 너무너무 기뻐서 지진을 일으켰습니다. 감옥의 문이 다 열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수들의 이 족쇄, 수갑이 다 풀려버리고 족쇄가 다 풀렸습니다. 여러분, 지진이 일어난다고 해서 수갑이 풀리는 일은 없습니다. 족쇄가 풀리는, 발을 묶어놓은 그 족쇄가 풀리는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눈앞에서 수갑이 철컥철컥 풀려버린 거죠. 이 감옥에 이 바울과 실라가 감사하고 찬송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눈앞에 가득 임재해 있는 걸 보면서 아무도 죄수들이 문은 열렸지만 도망을 못 갔습니다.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일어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간수들에게 너희들도 예수님을 믿으면은 우리와 같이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그래서 그곳에서 간수장에게 또 온 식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성도가 감사하면 기적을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 감사하는 거 잘 못하죠, 사람들이. 전 세계에 영향력 있는 방송인이자 사업가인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불행한 과거가 있었죠. 그녀는 미혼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외할머니 손에서 자라났죠. 근데 그녀 역시도 14살이 되었을 때에 미혼모가 되어서 아기를 낳았는데 2주 만에 아기가 죽었습니다. 가출을 했고 마약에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몸무게는 104kg까지 늘어났습니다. 하루하루 사는 것이 지옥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녀를 이렇게 세워준 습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저녁에 잠들기 전에 나의 하루를 돌아보면서 감사 일기를 기록하는 거였습니다. 5가지 감사 제목을, 항목을 기록을 하는 거였죠. 그녀는 감사하면서 이상하게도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감사를 하면서 절망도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이 이 속에서 생겼습니다. 근데 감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는 구체적으로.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회개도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 구체적으로 하는 걸 잘 몰라요. 뭉뚱그려서 하는 건 잘합니다. 하나님 그냥 용서해 주세요. 이거 회개기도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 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가 감사 제목 써놓은 거 5가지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별것 아닙니다. 오늘도 잠자리에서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유난히도 눈부신 푸른 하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으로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얄미운 짓을 한 동료에게 화내지 않고 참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책을 읽었는데 좋은 책을 써준 작가에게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5가지 감사 제목을 어떻게 해서 찾아내어서 평범한 것이지만은 그걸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일을 찾을 수 있는 시각이 생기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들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오프라 윈프리는 그 속에서 야, 이게 감사한 게 여기 있었구나, 그 속에서 감사를 찾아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날 남편이 술만 마시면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막 민기적 흐느적 흐느적 거리면서 소리 소리 지르면서 집에 들어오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예수님을 잘 믿는데 남편은 그렇게 술만 마시고 막 엉망진창이 되어서 집에 들어오는 남편, 그날도 술에 떡이 되어서 집에 들어와서 턱 쓰러졌는데 그 남편을 보면서 이 부인이 또 속에서 막 올라옵니다. 내가 어쩌다가 이런 남편을 만나가지고 내가 내 신세가 왜 이러냐고, 내가 못 산다 못 산다 막 그러다가 그 주에 목사님 설교 말씀에 감사의 제목을 찾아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십시오, 이 말씀이 생각이 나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무슨 감사를 찾을 수 있겠는가. 남편의 얼굴을 누워서 자고 있는 그 남편의 얼굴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그 속에서도 야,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 하나님은 술 고주망태가 되어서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집이라고 찾아와 주게 해주셔서, 집이라도 찾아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그 감사 제목이 하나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집이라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술 마시면은 다른 여자들에게 막 팁도 막 주고 막 그런다는데, 다른 여자들 막 사귄다는데, 하나님 그래도 이 술 마시는 남편이지만은 그래도 나만 여자로 알고 이렇게 찾아와 나만 여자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뭐 또 감사 조건이 하는 게 별건 아닌 것 같은 게 또 생겼어요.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술은 마시는데 이 남편이 그래도 건강해요. 그래서 하나님 술은 마시지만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쓰러져 자고 있는 남편 앞에선 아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감사 제목을 찾다가 보니까 갑자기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데 그 아내의 눈물이 남편에게 툭 떨어졌어요. 남편이 자고 있다가 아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 뭐가 그렇게 감사하냐고. 그 아내가 당신이 그래도 술을 마셔도 집을 찾아와 주어서 감사하고, 여자는 나만 알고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건강해서 감사하고, 그렇게 감사하는 이야기를 툭 듣더니 남편이 정신을 바짝 차렸습니다. 그리고는 잘못했다고, 나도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그래서 교회를 나왔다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중에도 감사를 자꾸 찾다가 보면은 변합니다. 골로새서 2장 7절 말씀에 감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은, 따라서 하겠습니다. 감사를 넘치게 하라. 여러분들은 불평을 넘치게 했습니까? 아니면은 감사를 넘치게 했습니까? 불평을 보는 눈이 더 많습니까? 아니면 감사를 찾아내는 시각이 더 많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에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찾아낼 수 있기를 바라고, 그 감사를 찾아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 감사가 넘치도록 하는 우리들은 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